근본 액션 게임 몬스터헌터가 와일즈로 돌아왔습니다. 지금까지의 몬헌 시리즈를 집대성하면서 오픈 월드급으로 넓어진 세계에 개성 충만한 몬스터들이 다채롭게 살아 숨쉬고 있는 제목처럼 진정한 야생을 창조한 캡콤인데요. 스케일이 커진 만큼 이걸로 입문을 하는 사람은 물론이고 오랜만에 몬헌을 다시 잡는 사람들한테도 좀 복잡스럽고 이렇게 하는 게 맞나? 헷갈릴 만한 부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쓸데없는 삽질은 줄이고 쾌적한 사냥 도와드리는 몬스터헌터 와일즈 입문 필수 팁 10가지 당장 진행시켜볼게요. 우선 제일 간단한 것부터 짚고 넘어갈게요. 화면을 가득 채우는 몬스터들이 이쪽 저쪽 사방에서 공격해오는 게임이다 보니 그놈의 카메라 때문에 봉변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나는 가까운 거리에서 캐릭터를 더 자세히 보고 싶다, 뭐 이런 특별한 이유가 있는 게 아니라면 개인적으로 카메라 거리를 최대한 늘려서 wide view로 넓게 보는 편이 전투에 더 유리하다고 봐요. 이 세팅은 시스템 옵션 메뉴에서 R1 두 번 누르고 십자키 오른쪽 한 번 누르면 아래쪽에 카메라 전후 거리 조절하는 바가 있거든요. 기본값 4로 설정되어 있는데 전 10까지 다 올리고 하고요. 이렇게 하면 카메라 밖에서부터 날아오는 불의의 일격이나 덩치 산만한 놈이 너무 가까운 데서 덮쳐올 때 무슨 공격이 어느 쪽으로 날아오는지 잘 안 보이는 불상사를 최대한 줄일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 팁은 세크리트 활용 팁입니다. 이번 와일즈가 전작이랑 다른 점 중에 제일 큰 거 하나는 이 새로운 탈 것, 초코보가 아니고 세크리트가 생겼다는 건데요. 기동력이 워낙 좋고 탄 채로 할 수 있는 일도 많아서 시도 때도 없이 십자키 위 버튼 눌러서 호출하게 되죠. 일단 이동 중엔 얘 타자마자 위 버튼 한 번 더 누르면 지금 깨는 미션 또는 퀘스트 목적지로 알아서 자동으로 데려다 주거든요. 그럼 이제 그렇게 자율주행 걸어놓고 도착할 때까지 우린 그냥 폰 들고 카톡 같은 거 해도 되지만 진정한 헌터라면 할 일이 따로 있습니다. 플스패드 기준으로 L2를 누르면 slinger를 꺼내드니까 주변 둘러보면서 아이템 소재 정신없이 주워 담으면 되는데 워낙 주울 것도 많은데 얘가 하도 빠르니까 뭔지도 못 보고 휙휙 지나가는 게 많거든요. 그럴 땐 L2 누른 채로 십자키 위나 아래를 눌러서 이 화면 좌측에 뜨는 아이템 이름 보고 필요한 거에서 동그라미 눌러 원터치 쇼핑이 가능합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이 세크리트가 전투에선 더 큰 활약을 하는데요. 가끔씩 이동 속도가 느려지는 지형에서 싸운다거나 몬스터가 너무 빨리 움직여서 걸어다니면서 잡을라 치면 겁나 뺑이 쳐야 되는 퀘스트도 많은데 그럴 때 얘 없으면 어쩔 뻔했나 싶어요. 무기 상관없이 순식간에 거리 벌렸다 좁혔다 하면서 속도감 넘치는 전투를 할 수 있게 해주는 그저 GOAT이고요. 특히 적한테 큰 거 한 대 맞고 나가 떨어졌을 때 다시 일어날 때까지 delay가 좀 커서 핀치에 몰리면 후속타까지 맞는 경우가 다반사인데요. 이제는 쓰러지자마자 여유롭게 십자키 위 버튼만 꾹 누르면 콜택시 안 부럽게 달려와서 위기 탈출 시켜주거든요. 이렇게 타고 거리 쭉 벌린 다음 몬스터 시원하게 헛스윙하는 거 보면서 탄채로 회복을 하든 원거리 무기를 쏘든 아니면 한 바퀴 삥 둘러온 다음 다음 팁에서 마저 얘기하죠.
한 바퀴 빙 둘러온 다음 점프 공격 강추입니다. 몬헌에는 점프 버튼이 없지만 이렇게 세크리트에서 내리면서 여러가지 고공 액션이 가능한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플스패드 기준 X 누르고 점프한 다음 세모나 R1 눌러서 때리는 게 있고, 아니면 탄 상태로 세모 플러스 동그라미 누르면 곧바로 무기마다 고유의 세크리트 내리면서 하는 공격이 나가는데 그때그때 거리나 각도 생각해서 골라 써주면 되고요. 고작 한두 대 멋있게 때리자고 이걸 추천드리는 게 아니라 이거 몇 번 하다 보면 몬스터 등에 올라타는 마운트 액션으로 이어지거든요. 탔다면 이제 신나는 로데오 미니게임이 벌어지는데 이 화면 하단에 표시되는 동그라미가 파란색, 노란색일 때 세모 눌러서 몇 번 찍다 보면 상처가 생기고요. 그럼 왼쪽 스틱 한번 틱 기울여서 위치 바꾸고 또 상처 생길 때까지 세모로 찍기. 이거 하는 중에 몬스터가 어떻게든 떨쳐내려고 쌩 난리를 치는데, 그러면서 이 원형 표시등이 빨간색으로 깜빡일 땐 R2만 꾹 누르고 있으면 안 떨어지고 버틸 수 있고요. 이 짓을 스태미나 적당히 떨어질 때까지 반복하다 마지막에 R1 눌러서 상처 찢어 발기면서 내려오면 됩니다. 상처를 많이 만들어 놓으면 좋은 게 이렇게 낸 상처가 다 몬스터의 약점이 돼서 여기 공략하는 게 이번 와일즈 전투의 핵심이거든요. L2를 누르고 있으면 조준점이 하나 나오면서 바로 포커스 모드가 되는데 우스틱으로 이 조준점을 잘 움직이면서 방향 잡고 R1 눌러서 공격, 상처난 부위를 히트시키면 이것도 이제 무기에 따라 고유의 연출과 함께 일종의 필살기 같은 게 나가고요. 이걸로 한번 후벼 판 상처는 다시 없어지는 방식입니다. 이게 하나 만들고 없애고 만들고 없애고 하는 것보단 상처를 한 두세 개 만들어 놓고 포커스 공격 맞추면 일단 맞추기도 좀 더 쉬울 뿐더러 한 번에 주변 상처까지 같이 때리면서 데미지 달달하게 나오니까 이 방식을 더 추천드리고요. 약점 공격이 데미지도 데미지지만 적중시킬 때마다 몬스터 소재도 추가로 떨어지니까 무슨 무기 무슨 빌드로 하든 이건 국룰입니다. 그리고 포커스 모드는 꼭 약점 공격할 때 아니라도 공격 delay 긴 느린 무기 쓸 때, 예를 들어 대검 같은 무기로 콤보 넣다 보면 적이 콤보 첫타 넣은 방향이랑 다른 쪽에 가 있어서 옛날 같으면 중간에 연계 끊어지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제는 공격 도중에 포커스 모드 조준점 띄우고 방향 바꾸는 게 얼마든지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L2는 그냥 중간중간 시도 때도 없이 눌러서 방향 잡아주고 상처 확인하고 그냥 습관 들이면 좋습니다. 몬스터를 한번 잡으면 걔는 이제 몬스터 도감에 기록이 되는데요. 이 몬스터 도감은 다른 게임에 있는 저널 같은 것처럼 생각하면 안 되고 아주 뺀질나게 꺼내서 읽게 되는 필독서입니다. 이건 이제 메뉴 세 번째 탭에 있고요. 한번 잡은 몬스터들 공격 패턴, 특징부터 해서 어느 속성 공격에 약한지, 그리고 어느 부위가 약점인지랑 포커스 모드로 어딜 공격하면 몬스터 소재가 더 잘 떨어질지 이런 것까지 하나하나 세세하게 알려주니까 퀘스트 받고 사냥 나가기 직전에 아니면 나가면서 이거 쭉 한번 스캔해주면 좋고요. 참고로 여기 약점이라고 표시된 부위는 상처 없이도 포커스 모드에서 빨간색으로 뜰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두꺼비 몬스터 혈화든가 용 면상 등등 싸우다 보면 한 번씩 약점으로 노출되니까 그런 것도 다 계산해 넣고 공략해주자고요. 몬스터 도감에 얘 상성이 다 나온다고 했는데 이론만 알면 뭐합니까? 실천을 해야죠. 특히 방어구 같은 건 미리미리 좀 여러 세트 갖춰놓고 용몬스터면 용내성 좋은 방어구 세트로, 피카츄 같은 애면 번개내성 좋은 걸로 그때그때 맞춤으로 갈아입고 나가면 좋은데, 이때 장비 메뉴에서 일일이 하나씩 바꿔 입는 것보다는 방어구 세트 한 벌로 등록해놓고 한꺼번에 편하게 바꿔주세요. 캠페인 초반 보스 몹들은 굳이 상성 신경 안 써도 그냥 힘으로 쉽게 처리 가능하지만 뒤로 갈수록 이런 상성 잘 챙기는 게 중요하고 그게 또 바람직한 훈타의 자세니까요. 참고로 적공격 잘못 맞아서 상태 이상 걸리면 좌상단 체력바 위에 표시되고요. 아무 때나 L1을 눌러주면 상태 이상 없어질 때까지 남은 시간이 표시되는데, 대부분 플스패드 기준 X 눌러서 구르면 구를 때마다 상태 이상 시간이 조금씩 더 단축됩니다. 불 같은 거 맞았을 땐 한 3번 구르면 꺼지니까 굳이 회복 아이템 쓸 필요 없을 때도 많거든요. 아이템이 너무 많고 복잡해서 몬헌을 못 얻는 사람도 있다고 들었는데요. 이번 와일즈는 그래도 관리, 정렬 이런 게 많이 편해져서 한 번만 적응되면 노가다 할 수고는 훨씬 줄었다고 기쁜 마음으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딱 이것만 하시면 됩니다. 내 텐트 들어가서 아이템 교체, 아이템 주머니 누르고 여기서 왼쪽 스틱 클릭하면 내가 갖고 다닐 아이템 리스트를 이렇게 맞춤으로 저장할 수 있는 보조 메뉴가 뜨거든요. 이제 기본은 조합하는 데 쓰는 아이템은 텐트 보관함에, 그리고 사냥이나 회복에 쓰이는 건 갖고 다니는 건데 이것도 일일이 넣고 빼고 하려면 귀찮으니까 일단 초기 설정된 추천 세트 3을 불러온 다음 여기다가 해독제 같은 상태 이상 회복하는 거나 아무튼 각자 스타일에 맞게 몇 개만 더 추가해 넣고요. 그 다음 다시 왼쪽 스틱 클릭한 다음 빈칸, 개인적으로 십자키 위 버튼 한 번만 누르면 되는 맨 아래 칸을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세모 누르고 새로운 세트로 등록해 놓는 거죠. 그리고 나면 이제 사냥 한번 끝내고 돌아올 때마다 텐트에서 아이템 교체에 들어간 다음 왼쪽 스틱 클릭하고 이 세트 선택해서 직접 일일이 옮기는 시간이랑 수고를 어마무시하게 아낄 수 있답니다. 캡콤은 요리에 진심인 편이죠. 먹을 때마다 나오는 애니메이션 퀄리티만 봐도 이건 꼭 먹어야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요리도 방금 본 아이템 관리 매크로처럼 그냥 텐트에 들어왔을 때 무조건 한 번씩 먹어준다, 거의 이렇게 생각하는 편이 나올 거예요. 요리에 따라 다르지만 대략 50분 정도 버프 효과를 받는데 기본 재료는 캠프에서 항상 넉넉하게 채워주니까 이건 안 하면 나만 손해죠. 이 식재료는 캠프에 있는 보급품 담당하는 고양이한테 말 걸고 식량 배급소 선택하면 몇 개씩 지급해주는데요. 먹은 다음 50분 동안 버프라고 하니까 사냥 나가기 직전에 요리를 해야 되나 생각될 수 있는데 이건 너무 급할 필요 없습니다. 버프 적용 시간이 궁금할 땐 언제든 L1 누르면 체력바 위에 남은 시간이 표시되고요. 더 좋은 건 캠프에 머무르는 동안은 이 시간이 안 줄어들고 사냥하러 밖으로 나가는 순간부터 카운트다운 되는 아주 관대하고 유저 친화적인 시스템이라는 점.
혹시 캠프에서 요리를 못 먹고 나온 경우엔 필드에서 전투하기 직전에 휴대용 화로 꺼내고 고기 구워서 먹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러려면 일단 아이템 중에 날고기 꼭 따로 챙겨가야 되고요. 깨알 같은 건 여기 또 작은 미니게임이 들어가는데 음악 멜로디가 끝나가면서 스테이크 색깔이 변하는 순간 플스패드 기준으로 X 누르고 그 다음 장면 바뀌면 또 써는 박자에 맞게 X 한 번씩 눌러서 버프 효과 최대로 받는 잘 익은 고기 얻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 10번째 팁은 트랩 놓고 몬스터 잡는 법입니다. 정신없이 몬스터 뚜까 패다 보면 월요일 직장 출근하는 우리처럼 무거운 몸을 질질 끌면서 누가 봐도 약해진 모습으로 도망칠 때가 있는데요. 또 다른 힌트로는 우리 아이루가 얘 약해졌다고 한마디 거들고, 제일 확실한 건 미니맵의 몬스터 옆에 해골 마크가 뜰 때, 이때부터 몬스터를 포획할 수가 있게 됩니다. 필요한 준비물은 덫이랑 마취제고요. 덫은 초록색 아이콘으로 된 구멍 함정이랑 노란색 아이콘으로 된 마비덫 둘 중 하나 쓰면 되는데, 몬스터가 여기 딱 걸려들면 그 다음 이제 분홍색 아이콘 마취제 중에 하나, 포획용 마취옥을 몬스터 근처 가서 뿌리거나 포획용 마취 투척 나이프를 slinger로 던져도 되고, 이렇게 맞추면 단번에 포획되면서 퀘스트가 완료되죠. 이런 아이템 쉽게 쓰려면 메인 메뉴에서 shortcut 등록해 놓는 거 추천드리고요. 이런 게 몬헌 고인물한텐 익숙하지만 입문한 사람들은 이 아이템 항상 챙겨 다니는 것도 은근 번거롭고 그냥 죽이면 되지 뭐하러 잡냐 생각될 수 있는데, 이게 처음이 어렵지 사실상 아이템 두 개면 끝이라 한번 적응되면 너무 손쉽게 사냥 시간을 많이 아낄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 임무 목표가 이 몬스터를 죽여라 이런 거 아닌 이상 엔드게임까지 생각하면 시간 이만큼씩 아끼는 게 모이면 크고요. 이렇게 잡아도 몬스터 소재는 부족함 없이 떨어지니까요. 나중에 죽이지 말고 생포해달라는 퀘스트도 있고 하니까 그냥 기본 스킬처럼 미리 익혀두는 게 좋습니다. 여기까지 몬스터헌터 와일즈 시작하는 사람들을 위한 10가지 필수 팁 달려봤습니다. 그동안 전작들에서 짜잘실이 불편했던 부분들을 여럿 개선해서 입문하는 사람이든 복귀한 고인물이든 누구에게나 쉽게 다가가려고 노력하는 적이 많이 보이는 게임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온전한 손맛을 느끼면서 무아지경으로 달리는 경지가 되기까지 배워야 할 게 좀 많은 편이긴 하거든요. 모쪼록 이 영상이 그런 진입장벽을 넘어서 꿀잼 만끽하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하고요. 이 뒤로도 심화 팁이랑 무기 가이드 영상 하나씩 빈틈없이 올려드릴 계획이거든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꼭 좀 구독, 좋아요 눌러서 다음 영상 만드는데 힘 실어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보시면서 제일 도움이 된 꿀팁은 뭔지, 이 밖에 제가 놓친 다른 팁이 있다면 마구마구 댓글 달아주세요. 그럼 노세요들!